내가 사르게 n c u 우리가 죽였는데? h 레이어는 이미 쓰러뜨렸어. <laughs> 뭐야 한참 느리잖아 정보가. 업데이트가 너무 느린데. a <laughs> 아, 더 유명해지기 싫은데 진짜 인플루언서잖아 <laughs> 아하 i u 맞지, 맞지. 야 송고 갖고 왔냐? 뮤천 누워봐. 군. <laughs> 뭐야? 별거 없네. 오케다 어, 개. 멍멍. 야. 그거 이래네. 얼마? <laughs> <설마>, 보타시 네더스톤 <laughs> 스크래치야. 어? 어? <laughs> 아이씨. 왜안 쓰다 넘어져요? 어디다 쓰라고요 이걸? <laughs> 나가자, 나가자마자 오, 오 다행이다, 야, 야 누가 치웠네? 어 깨끗해졌네. <laughs> 가보실까요? 아 너무 신나! 이 주조소를 박살을 내놔야 고타시를 상대하기 편할 거야. 어, 여기 뭐야? 어 여기 신전으로 데려갔다 그랬잖아. 어 여기가 거긴가? 수습 신도. 어 아바타 아니야 아바타? 홀리? 나 아바타 Please 안 봤는데. 홀리가 아까말한 걔인가보다 oh. 홀리몰리 oh. It's oh. 어 너도 오드아이다 홀리몰리가 언제쩌건데 그래서 저 노래를 부르는건가? 요즘엔 뭐라 그러는데요 그럼? 럭키비키잖아 oh, 역시 인플루언서구나 <웃음> <웃음> 요새는 홀리몰리 곽하몰리 이렇게 합니다 요새 맞아요 그거? <웃음> <웃음> 아 홀리몰리 곽하몰리 <과카몰리. 웃음> 아나 여기 쳐 들어가고 싶은데 너무 욕심인가? 아. t 일 바치자 개일. 네? 자해일어 바치자. <웃음> <웃음> 뭐 아까 구 안에 바쳐도 되잖아요. 그냥 구경하고 있었어. 이게 아직 구경은 안 했지만. <laughs> 음. 어? w 리를 만들어 줘. 오야 가본 게 없다도. 선장이 왜 이렇게 많아? 이제 선장들이 여기다 재물을바치고 가면 이제 좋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. 오 좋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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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건한 마음을 갖게요. 와 너무 예쁘다. 맞아. 노래 배틀 해봐요. 와. <놀라> 노래 불러봐요. 어떻게 되나 분위기 한번 흐려. 바커스 아, 루트송 아, 한번 아, 불러 여기서 <놀라> 뺏었다 우와. <놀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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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물리 과카 물리 죽었다네. <laughs> 아와다 죽었다네. 진동곡이다 진동곡. <laughs> 아, 아, 죄송 죄송. 뭐가 죄송해요? 다 죽임 되잖아요. 오 뭐야 갑자기야. <laughs> 와. 어 무서워. <laughs> 진짜 그레이네. <laughs> 얘가 더 무서운데요? <laughs> 이게 더 무섭지 않나요? <laughs> 뭔가 광기가 느껴져. <laughs> 어. 어? 무슨.. 밑에 야수가 있나봐 그게뭘의미하는지모르사플 어? 너, 요 어.. 기도? <laughs> 기도를 가져왔다 맞아 어 우리 셀룬의 신도임 <laughs> 다행이다 <웃음> 우리가 말하는 기도는 사람 신체의 기도다 너의 기도도 <laughs> 무사하고 싶다면 좋게 말하는 게 좋을걸? 누가 죽은 거지? 멀리멀리과카멀리어 오호 허 새로 아는 유행어 말씀드려요. 럭키 피키 비키. 음. 럭키 비키니 시티잖아. <laughs> 어? 어 금속 괴물? 어 잠깐만 얘네랑 조금 이렇게 싸바 싸바하면 같이 도와줄 것 같은데 같은 팀으로 싸울 수도 있겠는데 나는 짐승을 죽이는데 일가견이 있어 내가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는데. 카름 카름. 와. 오. 와. 오. 와. 금속으로 된 무슨 괴물이 바다에 있나 보다. 그래서 계속 기름이 이렇게 떠오르고 그런가 본데 이 짐승의 주인 어디에서 찾을 수 있지? o 회색한 w We haven't found its lair as yet. Perhaps you can find where the beast takes its slumber and skewer it before it wakes. 우리 인상이 좀 이런 부탁을 잘 들어주게 생겼나? 이 귀중한 선물이라는 게 빠져 죽는 건 아니겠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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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렇게 말하면 서운하지. 으이... 알았어. 알수 있는 걸 찾아볼게. Salt kiss your brow. We await your return. And the beast must be d e i s e 그럴 확률이 높죠. 강철감시대 주조소 바로 앞이잖아요, 음. 지금. 빈집 털리하겠습니다 빈집이요? 여기가 어디가 빈집이에요? 에이? 사람이 많은데. <laughs> 1층에 지금 다 모였잖아요. 아, 야! 너 여기 왜 있어? 아니, <laughs> 아니. 여기 왜 있냐 그러면 어떡해요. 이건 먹어도 되겠다. <laughs> <여기면 되겠죠? 웃음> 무슨 일 있었지? 나가겠습니다. Stop. Uh -huh. oh. These are the flood tides chambers. You've uh no business here, -huh. Flossum. Okay. 일리가 있어요. 맞는 말입니다. 나가겠습니다. 이렇게 채는 것이에요. 68. 오케이, 봐준다. 일단 주조소를 먼저 가보죠. 어쨌든 음. 주조소를 가기 위해서 우리가 왔으니까. 저 곡물 상자 부시겠습니다. 안돼. 네? 아, 난 친구 상자 머리도 깰수 없고 저 곡물 상자도 <laughs> 깰수 없어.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데? 가면 되잖아요. 문이 잠겨 있어요. 일단 열어보겠습니다. 자물쇠 따개로. 아니도 20 아니 이거 뿌실 수 있어요. 쓰지 마. 아! Since you just damaged something t h e personal, 야 니가 뿌신 거다. 구리 구리 다 구리. 깡. 나이스. 빵빵 근데 내가 지금 여기서 한 대를 더 치면 터질 확률도 없죠. 아예 터지기 전에 죽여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절 믿어주세요. <laughs> 얘 죽을 때 그냥 터졌던 것 같은데? 아니요 체력이 일정으로 떨어지면 자기가 자폭했어요. 빵빵. 유도설. 깡. 연속 공격. 쫙쫙. 오, 얘는 안 터지네? 자기 터네 터질 수 있어. 어려운 하아 마지막에 이 찾는구나. 아 갑자기 다 터지면 너무 미안할 것 같은데. 그래 또 쉬고 오면 되지. 뭐 동료잖아요. <laughs> 진짜 와. 와 엄청 세네. 인충도라고? <laughs> <아니, 이> <laughs> 음, 오케이 자동 자동 폭파인 거 확인. 아 진짜 웃겨. 아 알고 보는데도 웃겨. <laughs> 뭐요 집에 가지 않고. yeah